사실 지금 굉장히 저희들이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요. 어, 사람이라면 누구나 조금 두려운 상태겠죠. 저희는 우선 그런 상황을 먼저 인지를 하고 거기서부터 조금 조금씩 어, 변화를 모색해야 된다. 그런 마음을 좀 갖고 있습니다. 물론 팀도, 팀이 뭐 단기간에 변화한다는 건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자신감을 갖고 조금 조금씩 우리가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보는 거는 K리그는 굉장히 어려운 리그라는 겁니다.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고 누가 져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타이트한 구조인데 이기고 지는 거에 따라서 심리적인 상황이 크게 작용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축구적인 요소보다는 오히려 그런 점이 더 큰 리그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가 열한 경기에서 아홉 골을 넣었고 그다음에 십팔 실점을 했다는 거는 분명히 균형은 깨진 건 사실이다. 여기에서 우리가 변화를 좀 모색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렇다고 뭐 급진적으로 할 생각은 없습니다. 크게 변화를 준들 크게 효과는 없을 것이고 그 훈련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기존의 상황을 우리가 잘 이해해서 조금 조금씩 변화를 모색하는 방법이 좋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수원은 저 혼자만의 팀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처음부터 충분한 시간을 갖고 차근차근히 할 수 있다면야 우리가 좀 기회를 엿볼 수 있지만 지금은 선수들한테 어울리지 않는데 억지로 강요하기에는 좀 시간적으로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요. 전술적으로는 크게 변화는 없을 것이지만 우리가 스타일을 만드는 데는 조금 가능할 수도 있다. 선수들이 볼을 갖고 좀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분위기는 충분히 만들 수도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어, 저도 어, 일단 시작을 해봐야 아는 거니까 천천히 한번 방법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인간적으로 안 힘들 수가 없고, 그렇지만 만약에 누군가가 해야 한다면 저도 그 도전하는 쪽에 피할 생각은 좀 없었고요. 어쩌면 또 더 많은 걸 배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했고요. 아마 칭찬보다는 욕을 많이 먹겠죠. 그게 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충분히 욕을 먹어도 우리가 성장할 수 있으면 그것도 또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축구는 결국 그 팀의 선수 구성에 따라서 바뀌어질 수밖에 없겠죠. 공격을 하겠다, 수비를 하겠다라는 개념보다는 우리 팀의 선수 구성, 거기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공격이 되느냐 수비가 되느냐가 판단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안한 말이지만 지금은 거기까지의 제 생각이 미치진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크게 힘을 안 보태도 자연스럽게 지금 잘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해야 할 일은 우선 일군 쪽에 지금 조금 힘든 부분을 하루라도 빨리 좀 정상화시키는데 저는 주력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게 제 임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코치진 구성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이 중도부임이었죠. 지금 기존에 저하고 발을 맞췄던 사람들을 섭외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 다음에 그 외의 사람들을 접촉을 해서 같이 하려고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저도 사실 수원팀의 선수들을 전혀 파악을 못하고 있고 지금 새로 들어오는 코치도 전혀 파악이 못한다면은 그 선수 파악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지 않나. 그래서 수원을 가장 음, 잘 이해하는 사람이 첫 번째 조건이었어요. 그 다음에 가급적이면 수비 쪽에 좀 힘을 좀 보태줄 친구가 필요했고, 우선 내부적으로 잘 아는 사람이 가장 적합하지 않나. 뭐 분명한 거는 시간과 여유가 없었다는 거예요. 코치들을 꾸리기에는. 그 상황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는 거는 지금 우리 꾸린 코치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선수들한테 특별히 잔소리하는 걸 좀 별로 안 좋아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자. 첫째는 그게 우리가 중요하다. 두 번째는 여러 가지로 지금 내분이 상태가 만약에 발생됐다면은 세 가지 부류가 있다. 하나는 반대하는 세력, 그 다음에 하나는 중간에 있는 세력, 그 다음에 하나는 적극적으로 따라가는 세력인데, 본인들이 선택하는 쪽에 결국 본인의 수준이 될 것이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떨지 궁금하다. 그런 어, 메시지는 좀 좋습니다. 자, 축구를 잘하고 못하고는 두 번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우리는 전쟁과도 같은 건데 뭐 매번 우리만 이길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훈련을 통해서 선수들이 즐거움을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시작은 거기서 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선수들이 경기에 대해서 조금 더 몰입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훈련하는 분위기는 단번에 바꿀 수는 있습니다. 그런 부분 쪽에 우리가 조금 노력을 해서 선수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면 그런 동력을 갖고 선수들이 경기에 조금 이기고 지는 것보다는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도와주고 싶습니다. 일단 분위기를 우리가 잘 만들어주는 데 집중을 해야지, 결과에 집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분위기를 우리가 최대한으로 긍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뿐이지, 반드시 이기고 반드시 결과를 내야 된다 쪽으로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면은 팀은 점점 점점 더 경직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